자, 안녕하십니까. 더디기 농부입니다. 자, 오늘은 감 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감. 자, 높은 나무가 커서 올라가기도 위험하고 해서 이렇게 차를 옆에다 대고 이제 도구로 딸 건데, 감 따는 도구 요즘 잘 나왔죠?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. 이렇게. 그죠? 자, 신기하죠? 자, 누가 발명했는지 기가 막힙니다. 자, 여기 감이 여기에 딱 들어가면, 딱 돌리면 감이 3개까지도 따져요. 여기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. 자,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옛날에 나왔던 거, 이거는 높은 뭐 가지 같은 거 칠 때 이렇게 생겼거든요. 저 밑에 손잡이가 있어요. 손잡이 이렇게. 자, 그죠? 이게 늘어나요. 이게 딱 해가지고 눌러가지고 빼면 늘어나요. 그러면 이게 까딱까딱 해서 저기 칼날이 자르면 이 앞에 있는 이게 나무를 딱 잡아주는 거예요. 안 떨어지겠죠? 그죠? 그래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면 됩니다. 자, 제가 요거 한번 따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조교 앞으로. 자, 쭉 한번 쭉 빼봐. 자, 이거 돌리면은 이거 2배 정도 늘어나요. 이게 쫙 계속 나눠져. 웬만한 데는 다 닿아요. 쭉 올리면. 자, 보세요. 자, 이렇게 확대해 드릴게요. 자, 이렇게. 그죠? 아, 안 떨어지고 안전하게. 하나 더. 자, 그거만 끼기만 하면 흉터도 없이 돌리기만 하면 돼요. 저거. 자, 그죠? 원래 하나 더 따도 되는데 이제 이렇게 쭉 내리셔서 이렇게 쏙 빼가지고 바구니에다가 딱딱 넣으면 흉터 없이 깨끗해지겠죠. 자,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 또 더 길어지죠? 자꾸 길어집니다, 이게. 자, 예, 옛날에 나무에 올라가서 떨어지고 막 이랬는데 요즘은 이런 게 잘 나와서 꿀 아이템이죠. 자, 뭐 네, 요즘 이거 몇 년 전에 샀을 때는 한 7만원, 7만원에서 8만원 정도 했거든요. 지금 내가 보니까 물가도 오르고 한 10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아까 요거는 5만원 정도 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한 6, 7만원 하겠죠? 그죠? 자, 이렇게 쭉 내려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저기 홍시 하나 따봐. 홍시 그거. 자, 홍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나무 너무, 자, 빨간한 걸. 자, 지금 저걸로 따면 이제 홍시도 깨끗하게 떨어지죠. 잘못 따면 떨어져 가지고 다 박살이 나는데 먹지를 못하는데. 자, 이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 좀 줄여야 되겠다. 이렇게. 자, 탱글탱글하죠. 탱글탱글. 이거 먹으면 뭐, 자, 진짜 깨끗하게.
안 깨졌어, 안 깨졌어.
저 아이템 진짜 좋습니다. 하나씩 감나무가 있으신 분들은 하나씩 구입해서 놓으시면 평생 쓸 거예요. 진짜 지금 한 3, 4년 썼는데도 끄떡없네요. 자, 요거는 홍시는 따로 따로 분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계속 따는 거예요. 자, 그거 한번 따고 저것도 한번 쓰는 거 한번 보여주자. 자, 이렇게 내리시 해가지고 밑으로 쭉 당기시면 돼요. 쭉 당기셔서 이렇게 하면 흉터가 없겠죠? 깨끗하죠? 자, 저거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똑같이 이게 늘어나는 거예요. 이제 집게 높은데 순도 딸 수도 있고, 이렇게 늘어나죠? 쭉쭉 늘어납니다. 됐어. 오케이. 이렇게. 나 차 위로 올라가야 돼. 그거 요건 조금 짧아요. 이게. 이거에 비하면 엄청 짧아서 이런데 이제 차 위에 올라가서, 자, 그 빨간 쪽이 무는 거야, 무는 거. 자, 그 빨간 쪽이 무는 거. 그렇지. 한번 딱 딸깍거려, 한번 딸깍거려. 저 벌어지게. 그렇지. 아니지. 그렇게 딸르면 뚝 떨어지지. 그렇지. 빨간 게 그 감 있는 쪽으로 가게. 오케이. 나한테 딱 주는 거지. 이거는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냥 땅에다 놓던가 이렇게 손으로 받아줘야 돼. 저기 꼭 잡는 손잡이가 있어서 꼭 잡는 거라 이것처럼 쭉쭉 그냥 받쳐져 가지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저게 조금 어려워요. 하고 좀 많이 달린 걸 자르면 땅으로 많이 떨어져요. 그래서 이게 사시려면 이 아이템, 와, 이 아이템을 사셔요. 이 아이템. 이거 진짜 좋아요. 이거 여자분도 쓰기 편하고 참 좋습니다. 이거 내가 보니까 최고의 감따기 도구예요, 이게.
이게 억세.
자, 보시죠. 이걸 딱 한번 놔봐. 딱 놓으면 그냥 떨어지죠. 저거 풀리면은 땅으로 다 떨어져요.
억세, 억세.
자, 감을 이렇게 따면 돼요.
그리고 이거는 자르는 거라, 자르는 거라서.
이게 대봉이에요. 대봉. 와, 손보다 더 크죠? 이거 홍시 꽃감도 깎는데 거의 홍시를 해 먹죠. 하나만 먹어도 배불러요. 그리고 지금 따는 게 요게 동강 꽃감 깎는 거죠. 자, 하고 뭐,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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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형, 왔어, 왔어, 왔어.
자, 무더기를 하나 땄네요. 자, 이렇게 걸어 놓고서, 겨울 동안 <laughs> 그죠?
이거의 장점은 하나 있어. 길게 자르면 세네 개씩 딸 수 있어.
장점이 있는데 너무 무겁게 따면 다 떨어져요, 이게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집에 갔다가 선선한 곳에 쭉 깔아, 신문지 깔아 놓고 올려놓으면 겨울 동안 홍시가 돼서 하나하나 먹으면 참 맛있죠. 요건 크네요. 동감이라도 이 정도는 돼야 돼요. 이게 싹 봤을 때. 잘 관리하면 하나가 이만큼 해요. 그러면 이런 것도 홍시, 꽃감, 뭐 울궈서 먹어도 되고, 삐져 가지고 떡에 넣어서 해도 되고, 참 맛있겠죠? 자, 기가 막힙니다. 자, 오늘 저기 대봉은 다 땄고, 지금 이 나무 따고, 요거, 저거, 저거까지 오늘 한번 다 따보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